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오구티비 구독자님이라면 아마 이 사진 다 기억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임영웅님이 이월 십일일 십이일 엘에이 콘서트 마치고 며칠간 엘에이 머물면서 휴식하는 중에 짠 하고 나타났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가 땡땡 마켓이라고 하죠. 김밥이 맛있다고도 하고요. 또 하나 여러분들 기억나는 것은 이 사진 아닐까 싶어요. 임영웅님이 네, 콘서트 끝나고 휴식 중에 들렸던 네, 엘에이에 있는 에, 저 뭐 나이키 매장이죠. 에, 근데 직원들하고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 뭐 직원들하고 기럭지는 뭐 충분히 더, 더, 더 크면 컸지 더 멋있지 않습니까? 이런 모습들이 이제 사진들이 이제 공개가 돼서 많이들 기분 좋아했는데요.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지금 엘에이에 계시는데요. 이 임영웅님의 성지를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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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녀왔다고 합니다. 어떻게 변화가 왔는지 또 거기 가서 임영웅님처럼 해달라고도 했더니만 직원들이 해주더라 이런 얘기도 합니다. 한번 우리 에, 그분 따라서 한번 가볼까요? 이분은 네, 영등포에 사시는 나의 꿈님이십니다. 에, 나의 꿈님이신데 에, 엘에이에 그, 이, 그 따님이 계셔서 거기에 지금 가서 에, 좀 이 뭐 좀 도와주고 있는가 봅니다. 근데 아직 콘서트 끝나고 아직 안 들어오셨다고 합니다. 에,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한테 이런 영상을 보내주셔서 와, 어떻게 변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은 바로 임영웅님 이렇게 장 보던 곳은 이렇게 됐습니다. 가주김밥 맞아요. 여기 이 김밥집이 맛있다고 하고 여기서 이 인분인가요? 에, 이 인분을 샀는데 에, 임영웅님이 카드를 통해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고 연예인들은 괜찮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웅님이 또 끝까지 계산까지 깔끔하게 하고 나오신 곳이죠. 네, 거기에 지금 네, 보니까는 네, 이렇게 지금 마켓이 있는데 오늘은 좀 한산하네요. 그죠? 네. 그날 영웅님 간 날은 진짜 휴일이었는지 바글바글바글 했지 않습니까? 네, 가주 김밥이 생각납니다. 네, 바로 여기였고요. 두 번째로 영웅님이 갔었던 이곳, 이곳에도 우리 나의 꿈님이 갔었다고 합니다. 볼까요? 이렇게. 어우, 나의 꿈님도 뭐, 예, 만만치 않죠? 이렇게 젊은이들하고 같이 서서 예, 찍었는데 임영웅님의 이 사진을 보여주고 이거 똑같이 해줘라! 똑같이 해줄 수 있느냐? 라고 했더니만은 똑같이 해줬다고 합니다. 보이시죠? 근데 직원 한 사람이 오늘 하나가 휴무라고 합니다. 휴무라서 예, 보니까는 이쪽에 이분이 휴무군요. 휴무. 이분이 휴무고 그래서 다시 이분이 등장을 한 겁니다.
아무튼 참 미국 사람들은 대단해요. 이렇게 또 이 뭐랄까요, 손님이 와서 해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는, 이렇게 생긴 곳이라고 합니다. 아, 나이키 좋죠. 신발 사실 편합니다. 예, 편하고 뒤에 또 이렇게 에어가 들어가 있어갖고 푹신푹신하고 좋습니다. 젊은 사람들 뭐 너무 좋아하죠. 네. 저도 사실 지난번에 가서 하나 사왔습니다. <laughs> 하나 사왔습니다. 예. 한국보다 조금 싸긴 싸더라고요. 예. 자, 영상도 한번 볼까요? 우리 예, 나의 꿈님이 촬영한 영상입니다. 아, 이렇게 미국의 이 나이키 신발 매장은 이렇게 생겼군요. 네. 그리고 한 곳 더 있습니다. 이 임영웅님이 엘에이 가서 이 스태프진들하고 같이 식사했던 형제갈비. 네. 뭐, 소, 또 원래 이 그 부인이 여기에 있는 그 뭐죠? 여사장님이 정성희 사장님이신데, 정, 여기 있죠? 안 보이시나요? 예. 여기 사장님이 정성희 사장님이십니다. 정성희 사장님이 또 원래 임영웅님 찐팬이라서, 아, 그날 영웅님 오는 날 에, 가게에 안 나와갖고 보지를 못했고, 결국 씨씨티비를 통해서 영웅님인 걸 확인하고 한, 안타까웠다고 했는데, 제가 듣기로는 에, 이번에 삼월 일일 날 그 한국을 다녀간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에, 임영웅님 영화 개봉날 영화 보러 다녀갔다고 하는데, 이 형제 갈비집이 또 사연이 있죠. 네. 사실 다른 연예인 같으면은 이런 식당 갈 때 미리 전화해서 매니저가 에, 몇 명이 가는데 뭐 자리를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뭐 사람들 안 보이게 막아달라 뭐 어쩌달라 뭐 그냥 주문이 많다고 합니다. 근데 임영웅님은 전혀 그런 거 없이 전화도 없이 느닷없이 맛있는 집 와서 그냥 소박하게 맛있게 먹고 갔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아, 얼마나 깔끔하고 심플합니까? 이 형제갈비집 맞은편에 춘천 닭갈비가 있습니다. 엘에이에 있는 겁니다. 엘에이에. 엘에이의 춘천 닭갈비도 이 형제 닭갈비를 운영하는 정성, 정성희 사장님이 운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어휴, 뭐 식당 부자입니다. 네. 이분이 <laughs> 춘천 닭갈비를 갔다 왔는데 맛있다고 하네요. 춘천 닭갈비가. 예, 역시 형제 그 갈비집도 원래 맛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춘천 닭갈비집도 다 드시고 나서 밥 비벼준대 미국에서도 똑같이 한국과 똑같이 이렇게 해주는가 봅니다. 예. 그런데 반전은 그 다음에 있습니다. 닭갈비 다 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이걸 보, 이거 아니구나. 네, 다시. 예, 이게 아니고, 네.
이겁니다. 지금 사실은 여기 소리는 안 나오는데 이 춘천 닭갈비집에 계속 임영웅님 노래가 나온다는 겁니다. 지금 현재 나오는 것이 무슨 노래인가 궁금하시죠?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바짝 다가갔습니다. 다가가서 본 거, 이거 뭐냐면요. 이거였습니다. 연애 편지. 나지막히 이름을 불러봅니다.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그대가 너무도 많아. 차마 그립단 말 대신 꽃잎 불러보내며 하얀 종이에 하지 못한 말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. 이런 노래가 지금 흘러나가고 있습니다. 죄송하게도 제가 한명환 대표 정도면 노래를 하겠는데 제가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아무튼 제가 내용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. 네, 그리고 이렇게 실시간 인기 차트 이월 셋째 주 국내 차트를 보여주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임영웅님이 많이 나오는 에, 멜론을 틀어놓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무튼 이렇게 임영웅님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 밥맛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안 그렇겠어요? 음, 춘, 엘에이에 있는 춘천 닭갈비집에 갔더니만은 이런 풍경이 있더라. 그래서 형제갈비집은 아직 안 갔고 형제갈비집 사장님이 같이 운영한다는 춘천 닭갈비집 건너편에 있는 곳, 하루 종일 노래가 나와서 기분이 좋고요. 사모님이 찐팬이라는 거 확실하게 예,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네, 이렇게 오구티비 예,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우리 오구티비에 참여도 하십니다. 예, 혼자 보기 아까운 곳 임영웅 성지, 특히 엘에이 성지, 이거 뭐 가깝기만 했더라면 우리나라 사람들 다 가겠죠. 잘 가지를 못하는데 이렇게 나의 꿈님을 통해서 이렇게 또 엘에이 성지를 다녀왔습니다. 춘천 닭갈비, 형제 닭갈비집, 그 다음에 나이키집. 네, 이 젊은이들 이렇게 가서 부탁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해주는 거 얼마나 멋있습니까? 역시 예, 요 손 모양도 똑같습니다. 예, 영웅님이 한 거 볼까요? 요거죠? 네. 보세요. 똑같지 않습니까? 이렇게 똑같지 않습니까? 영웅님 한 거. 네. 그러니까는 우리 이분도 아, 손을 이쪽 손을 갖다 해야 되는데. <laughs> 네, 이렇게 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가주김밥. 네, 아주 그냥 임영웅님 뭔가 촬영하고 있는 듯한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영상은 안 보내드렸는데요. 네, 임영웅 거 이분이 보내준 영상은 이렇게 있습니다. 가주김밥집. 네, 이렇게 마켓으로 해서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, 예, 어떻게 보면 슈퍼마켓이다, 이렇게 보면 되겠죠. 네, 슈퍼마켓에 우리 임영웅님이 등장해갖고 깜짝 놀랐던, 네, 이 모습을 우리 나의 꿈님이, 예, 한번 해 주신 겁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이렇게 또 생생한, 예, 엘에이의 임영웅 성지를 둘러봐 주셔서 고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